우리가 명절을 기다리는 이유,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넘어가는 요 맛난 명절 음식도 한 몫을 하는데요. 저는 엄마가 해놓은 걸 야금야금 집어먹다가 등짝 스매싱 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아유, 그렇게 부쳐대면 족족 다 먹을 거면 지영이 네가 해.
엄마의 불호령에 시작된 지영이의 전부치기 도전기. 그런데 이게 전부치는 일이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기름은 계속 튀고 언제 뒤집어야 할지 몰라서 다 태우기까지.
세상에, 이렇게 어려운 걸 그동안 엄마 혼자 다 했다는 건데. 명절에 이렇게 힘들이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요?
즐거워야 할 명절, 음식 준비 때문에 걱정이 한가득이라면 주목! 오늘의 기업과 함께라면 이런 걱정 붙들어 매셔도 좋습니다. 한식 냉동 완제품으로 편리하고 맛있는 식탁을 만든 오늘의 기업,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에서 소개합니다. 궁중에서 왕을 섬기는 마음을 담아 맛있고 신선하고 깨끗한 음식을 만들겠다는 포부로 천구백구십오 년 첫걸음을 시작한 오늘의 기업. 그런데 기업의 식품에는 플러스 알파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간편하다는 것.
제가 지금 전통식품을 만나러 왔는데요. 역시나 의상부터 포스가 아주 남다르십니다. 아주 잘 찾아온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이사님을 만나기 전에 전을 직접 부쳐봤거든요. 그런데 이게 집어먹을 때는 굉장히 쉬웠는데 막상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명절 때마다 우리 주부들이 음식할 때 오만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요즘 남자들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저도 집에서 명절 때 전을 부쳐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러게 말입니다. 저도 그동안 명절 때 우리 엄마를 더 적극적으로 도와드리지 못했던 제 자신에 대해서 반성을 많이 하게 되는데 우리 기업과 함께라면 주부님들도 명절에 활짝 웃을 수 있다는 그런 소리를 들었거든요.
음. 음, 그럼요. 저희가 전, 산적, 고기완자, 잡채 등 우리가 명절 때 많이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집에서는 기름에 한번 익히기만 하면 되게 완제품을 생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함께 하면은 명절이 아주 편안하실 겁니다.
명절 음식뿐만이 아닙니다. 찹쌀호떡과 떡볶이류 등의 간식까지 국내 최대 양산 시설을 갖추고 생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엄마의 손맛이 가득 들어간, 그러니까 손 많이 가는 음식들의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했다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생산 라인에 들어와 있는데 안에서 들리는 지글지글 소리가 벌써 명절이 온 것 같습니다. 우리 기업이 생산하는 음식이 보통 손이 많이 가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음식을 대량으로 생산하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어, 시간도 많이 걸린다라고 생각도 하고 실제 사람도 많이 들어간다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실제 생각하시는 것보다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그 저희만의 생산 방식으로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 특허 출원된 설비들을 사용을 해서 제품을 좀 생산하고 있어서 다른 회사하고 차별화된 그런 생산 시스템으로 한식을 대량 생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생산하는 음식에 맞게 자체 제작한 설비들이기 때문에 기업의 생산 설비들은 세상 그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는 유일무이한 설비들이라는데요. 자, 그럼 이런 생산 시스템에서 깨끗하고 정성스럽게 생산되는 기업의 식품들, 그 맛에 한번 빠져볼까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자적인 생산 설비와 오랜 연구 끝에 완성시킨 레시피를 앞세워 식품업계 강자로 우뚝 선 오늘의 기업.
지금 제 앞에 우리 기업에서 생산한 명절 음식 세트가 한 상 차려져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 한 번 더 익히기만 하면 명절 음식 준비가 끝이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명절만 되면 저희 어머니들이 너무 음식 하시는 게 힘이 드시잖아요. 근데 요 세트만 있으면 십 분이면은 딱 완성이 됩니다.
까다롭게 고른 신선한 재료들로 본연의 맛을 살려 생산한 기업의 전류. 특히 어머니의 손맛과 모양을 그대로 재현한 기술은 우리 기업이 아니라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진짜 이거 만드는데 십 분? 아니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진짜 간편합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맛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과연 맛도 좋은지 제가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냄새가 방금 우리 엄마 왔다 간 것 같은데 이거 엄마가 해준 거 아닌가요?
아니, 엄마의 손맛을 살린 게 이 제품의 키포인트입니다.
아니 근데 분명히 엄마가 만든 맛이거든요. 이게 보통 가공식품 하면 음... 특유의 그런 가벼운 맛 이런 걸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고 굉장히 깊게 집에서 방금 구운 그런 맛이 나네요.
네, 맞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 엄마! 엄마가 저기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 신선 농산물을 원료로 하는 공정의 특성상 신선도 관리와 위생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는 기업. 이런 노력들로 해썹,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에 이어 한국 전통식품 제품으로는 처음으로 에프에스에스씨 이만 이천, 그러니까 식품안전 경영 시스템 인증을 취득하기도 했는데요.
우리 가족이 먹는 음식이라는 생각으로 안전하게 생산되고 있는 기업의 제품들. 특히 추석을 앞두고 명절 상차림 선물 세트의 인기가 아주 높다고 합니다.
아, 저희 명절 선물 세트는 이번 주부터 홈쇼핑, 대형마트, 온라인몰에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온 식구들이 편안하게 준비하시고 맛있는 상차림 되시라고 저희가 정성을 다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종 실험 장비들이 즐비한 다른 기업의 연구소와는 달리 오늘 기업의 연구소는 마치 주방을 방불케 합니다. 그리고 이곳의 수장은 이십칠 년 경력의 베테랑 김완섭 소장인데요.
제가 아까 우리 기업에서 만들어낸 음식들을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이 음식들 대부분이 우리 소장님의 손끝에서 탄생을 했다고 하던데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저희 제품은 저희 연구소 직원들이 모두 노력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또 저희 회사는 주부 모니터 제도를 이용하고 있는데 주부님들로부터 맛, 레시피, 모양 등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해서 제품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소비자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기업 연구소의 목표는 가공식품은 건강에 해롭다는 인식을 바꾸는 겁니다. 기업의 손에서 탄생한 음식들이 얼마나 많은 연구를 거쳤는지, 그리고 얼마나 정성을 다했는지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알리는 것이 소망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들은 많은 냉동식품을 만들고 있는데 특히 요즘에는 알러지를 예방할 수 있는 글루텐 프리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앞으로도 글루텐 프리 제품을 이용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사랑받을 수 있는 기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맛으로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겠다는 각오로 끊임없이 해외 시장의 문을 두드린 기업. 그 결과 현재 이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면서 여러 민족, 여러 세대의 식탁을 채워가고 있는데요.
기업에서 생산하는 식품이 우리 입맛에는 정말 잘 맞지만 이 해외 소비자들의 입맛에도 잘 맞을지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이미 그 입맛을 사로잡았다고요?
아, 수출 제품에 대해서 어, 매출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세 가지 정도 전략적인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생산 원가를 낮춰가지고 어, 판매 가격을 낮추는 노력을 전 공정에 걸쳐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외국인들의 기호에 맞는 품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호떡 같은 경우에는 피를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서구인들이 좋아하는 풍부한 단맛을 낼 수 있는 제품 개선을 이뤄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어, 서양인들 같은 경우에는 곡물 알레르기 체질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글루텐 프리 도넛 같은 건강을 강조한 제품들을 새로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노력으로 일본 시장이 다시 활성화됐고, 그 다음에 아, 쿠웨이트나 두바이 같은 중동 지역, 아, 체코나 오스트리아 같은 유럽 지역의 새로운 고객들이 창출됐습니다. 앞으로 많은 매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소비자와 소통하면서 트렌드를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기업. 생활에 여유를 줄 수 있는 간편식품과 고인건비 시대 외식사업체의 실속 파트너가 되기 위한 노력도 끊임없이 이어가고 있는데요.
사라져가는 고유의 맛을 계승해 현대인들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오늘의 기업. 기업이 앞으로 우리나라를 넘어 한식의 세계화를 만들어가는 글로벌 식품 기업이 되길 응원하면서 다 함께 외쳐볼까요? 충북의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사랑과 정성이 들어간 우리네 전통식품을 세계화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오늘의 기업. 이들이 만들어갈 맛있는 이야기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